현지 시각 일월 이십구일 미 바이든 행정부의 대책 논의가 이어지는 가운데 톰 코튼 상원 의원은 미온적인 태도만을 보이는 미 바이든 행정부에 강도 높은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미국인을 공격한 이 같은 행위에 대해 미국이 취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은 이란과 중동 지역의 친이란 군벌 조직들에 대한 파괴적인 보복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이 같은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군통수권자 자격이 없는 비겁한 겁쟁이라는 사실이 확인될 것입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이번 사건까지 포함해 중동 지역에서 미군 기지가 공격받은 횟수는 백오십 건을 넘어섰고 이번 피해는 개전 이래 미군이 당한 피해 중 가장 큰 규모에 속하는데요. 이날 회의에서 미군 수뇌부들 역시 이란에 대한 사이버 공격과 함께 중동 해역에 있는 이란 해군 함정들을 격침시키고 이란 내 일부 전략시설에 제한적인 공습을 가할 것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번만큼은 다를 것이란 예상마저 깨고 미 바이든 행정부는 이런 제안들을 거부했고 확전 방지를 위해 오직 이스라엘의 주장을 찍어 누르며 적대 세력들과 휴전 협상을 진행할 것을 요구하는 것을 제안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번에 공격을 감행한 쪽이 북한이고 공격받은 쪽이 우리 한국군의 기지였다면 우리는 어떤 대응을 했을까요?